기도하겠습니다. 이 아침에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음이 얼마나 고마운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심령 속에 소유하게 도와주시고 또 세밀하게 들리는 주의 말씀 붙들고 이날도 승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엎드려 간구하는 저희들의 모든 간구와 하나님의 긍휼을 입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18장 6절부터 10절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우리 주님께서 너무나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게 주님을 믿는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는 6절에서 차라리라는 그런 강조 단어를 사용하셔서 작은 자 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경고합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에서는 매우 중요한 죄를 지은 사람에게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아서 바다에 던지는 무서운 형벌이 있었다고 합니다. 연자 맷돌을 목에 달아 바다에 던지는 것은 그 사람이 살아날 가능성을 아예 제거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죄가 이런 형벌을 받을 정도로 큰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의 손이나 발이나 눈이 우리를 범죄하게 하면, 그 손과 발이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그 손과 발을 찍어버리고 눈을 빼버리는 것이 낫다고 무섭게 경고합니다. 우리는 이 6절 말씀에서 두 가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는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주님을 믿는 작은 자는 1차적으로 이미 말씀하신 어린아이 같은 사람입니다. 영적으로 미숙한 사람이죠. 교회에서 영적으로 아주 초신자죠. 또 한편으로는 당시 사회적으로 무시받던 나그네, 과부, 병든 자, 가난한 자, 옥에 갇힌 자, 창녀들 등등을 상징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중에 그와 같은 연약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고 하십니다. 그와 같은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단어는 실족이라는 단어예요. 이 실족하게 한다는 헬라 뜻은 덫이나 함정에 빠뜨린다, 죄를 짓게 한다, 상처받게 한다 하는 뜻이 있어요. 정리하면 믿음이 나약하고 존재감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 그들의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도록, 그들의 죄를 짓지 않도록, 죄를 짓도록 미혹하거나 배척하거나 상처받게 하거나 낙심하게 만드는 것을 실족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일이 우리에게 자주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나 때문에 상처받았다고 말합니다. 나는 전혀 알지 못하는데 나로 인하여 누군가가 실족할 수 있다. 이것이 우리 현실이에요. 이 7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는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다라고 인정하셨어요. 우리 가운데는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누군가를 실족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해요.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다. 이것이 우리 현실이에요. 또 우리가 이것을 풀어야 될 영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적용하면 우리는 수없이 손을 찍어야 되고 수없이 발을 찍고 수없이 눈을 빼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은 문자 그대로 손을 끊고 발을 끊고 눈을 빼야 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9절 말씀을, 8절 말씀을 보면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이 있다 말씀하세요. 또 9절에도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 말해요. 마가복음을 보면 그곳은 지옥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옥이 그만큼 두렵고 극한 고통이 계속되는 현장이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범죄하는 너의 손과 발을 잘라내는 것이 지옥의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해요. 그러므로 손을 잘라내고 발을 잘라내는 결단으로 죄를 정리해라.
죄와 타협하지 마라. 손이 범죄하면 손을 끊어내고 발이 범죄하면 발을 끊어내는 그런 결심이라면 이겨내지 못할 죄가 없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주님이 지적하신 것들, 우리 손, 눈, 발 이런 것들이 우리를 실족하게 하는 죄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8절에서는 손과 발이고 9절에서는 눈이고 또 10절에서는 우리의 입을 가지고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을 추가로 경고하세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죄의 통로로 사용된다 하는 거예요. 역으로 말하면 사탄은 이 죄의 통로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집요하게 이 죄의 통로들을 장악하려고 합니다. 사탄에게 이 죄의 통로를 내주지 말아야 돼요. 손을 끊고 발을 찍어내는 각오로 죄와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죄의 통로들을 지켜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 죄의 통로들과의 영적 전쟁을 해야 될까요? 자, 첫째는 눈을 지켜야 합니다. 죄는 가장 먼저 눈으로 다가옵니다. 사탄은 하와를 눈으로 유혹했어요. 창세기 3장 6절 말씀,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눈으로 보니까, 말씀을 듣고 의심하고 눈으로 보니까 너무나 탐스러워 보이고 먹음직한 것. 여러분, 요즘 세상에 탐스럽고 먹음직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모든 범죄는 처음 눈으로 미혹돼요. 눈으로 먹을 것, 입을 것, 음란한 것 다 눈으로 유혹되는 것이죠. 그래서 눈을 잘 지켜야 된다. 눈으로 보기에 너무나 보암직한 것, 눈으로 보기에 너무나 탐스러운 세상 영광과 육체의 탐욕에 내 영혼을 팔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둘째, 귀를 잘 지켜야 합니다. 세상에는 우리 영혼을 오염시키고 병들게 하는, 또 사람을 죽이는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특별히 유튜브를 통해서 요즘 유포되는 거짓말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거짓말이 상상을 초월해요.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너무 노출되어 있어요. 심지어는 유튜브 뉴스를 성경보다 신뢰해요. 막 절대 믿어버려요. 이건 너무나 무서운 현상입니다. 완전히 성도들이 장악당하고 있어요, 이 시대가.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신앙을 가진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내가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 말씀, 또 이건 사실이다, 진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과 사실을 앞세우면서 누군가를 정죄하고 실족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아니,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 말이 거짓말이 아니야, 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 말씀이고 사실이라고 말하는데 그 말들이 사람들을 실족하게 해요. 우리가 들었던 많은 말씀이 성경적인 것 같고 사실 같지만 나에게 말을 전하는 사람의 의도가 비판적이고 누군가를 참수하는 악의적인 말이라면 듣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말을 잘 분별해야 돼요. 우리에게 말을 전하는 사람들이 야, 이거 사실이야, 진실이야 라고 말하지만 그 의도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를 참수하는 말들이 내 귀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분별해야 됩니다. 나를 실족하게 하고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언어가 들려지면 정말 귀를 닫고 분별해야 합니다. 내 영혼의 고지를 지켜내야 됩니다. 셋째가 손을 잘 지켜야 돼요. 주님은 이 손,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 손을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주님은 어린아이를 안수하고 냄새나는 병자들을 만져주시고 힘이 없어 주저앉은 사람들을 일으켜주는 손이었어요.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겸손한 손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손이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사랑으로 만져주고 안아주고 손잡아 일으켜주고 등 두드려 격려해주고 누군가를 축복하기 위하여 안수하며 기도해주고 그런 손이 되셔야 돼요. 누군가를 때리고 누군가를 이렇게 정하는 이 폭력으로 손이 사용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넷째, 발을 지켜야 돼요. 여러분, 죄에는 강한 중독성이 있어요. 한 번 들어서면 발을 빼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실체를 인정해야 돼요. 내가 나를 스스로 지킬 수 있다? 어림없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가지 마라 할 곳, 발을 드러나서는 안 될 곳, 처음부터 발을 지켜야 돼요. 한 번쯤 내가 나를 지킬 수 있어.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영혼이 실족하는 것 지켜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단호하게 내가 가서는 안 될 곳, 들여놔서는 안 될 곳, 발을 지켜내야 됩니다. 다섯째가 입술이죠. 아마 우리가 신앙생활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이 내 입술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가 뱉는 수많은 말들이 누군가에게 얼마나 상처를 주고 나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큰 상처로 작용할 수 있어요. 주께서 말씀하기를 너희가 내뱉은 무익한 말, 너는 기억하지 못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 무익한 말에 대하여 내가 심판날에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고 말씀합니다. 자, 정리하면 나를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을, 특별히 오늘 주님이 언급하신 내 주변의 연약한 자를 실족하게 하는 이 통로인 눈과 손과 발과 입과 귀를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지금 평범한 결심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적용하면 너의 손을, 눈을 빼내고 손을 자르고 발을 찍어내는 강력한 결단으로 너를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그 통로들을 지켜내라. 네 손을 지키고 발을 지키고 네 눈과 입을 지켜내라. 이게 오늘 주님의 엄중한 경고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정리하면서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우리가 사람들 자꾸 실족하게 하는가? 주님이 지적하신 사람은 두 사람인데요. 하나는 어린아이입니다. 그리고 작은 자죠. 어린아이 같은 작은 자. 이게 두 대상을 연결해 보면 우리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이유를 금방 알 수 있어요. 그것은 어린아이 같이 연약한 영향력 없는 사람이나 <clears throat> 작은 자로 상징되는 힘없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우리의 교만입니다. 은근히 무시하고 은근히 멸시하는 거예요. 어린아이 신앙, 영적으로 또는 존재적으로, 영향력적으로, 신분적으로, 학력적으로, 또 종족적으로 연약한 사람들 존중하지 않는 우리의 무례함이죠. 우리의 교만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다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했던 수많은 현장들을 분석해 보면 내가 교만해서 그 사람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존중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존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그것이 실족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신데 냄새나는 죄인들의 발을 씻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영적으로 어린아이 같고 너무나 작은 자인 우리들을 말씀하기를 너희는 이제부터 종이 아니야, 내 친구야 라고 우리의 가치를 존중해 주세요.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아무 조건 없이 내 자녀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존중의 의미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존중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내 주변에 어린아이 같거나 작은 자로 생각되는 사람들 진심으로 존중해 보세요. 제가 오늘 새벽에 자랑이 아니고요. 이 말씀을 준비하기 전에 해야 되니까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일찍 와서 그냥 커피 타가지고 두 잔, 또 우리 권사님들이 저 먹으라고 놔준 그 비스켓 같은 거 가지고 여기 경비들 따뜻한, 야 이건 한국 커피다 하고 대접을 했어요. 정말 저는 저분들을 존중해요. 불쌍해요. 어쩔 때 보면 새벽에 이렇게 잠자고 있는 모습 보면 옛날에 제가 철제 근무할 때가 생각이 나요.
또 야, 민족적으로 나라가 어려우니까 저렇게 고통을 겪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서 굉장히 연민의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내 주변에 누군가를 진심으로 존중해주는 그 예수님 마음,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사랑했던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놀라운 것은 내 가슴 속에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따뜻하고 신비로운 능력이 솟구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런 평안이 내 가슴 속에 솟구치는 거예요. 주님은 그 사랑의 능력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실족하게 하는 수많은 죄악의 현장들을 넉넉히 이겨내고 너의 주변의 작은 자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내 손과 발과 내 입술과 내 눈이 범죄하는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 먼저는 우리가 작은 자를 존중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죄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서로를 존중해야 돼요. 이렇게 작은 자를 존중하는 영성으로 우리를 실족하게 하는 모든 도전들을 이겨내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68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죄인이 예수의 피로 예수님께서 나를 얼마나 존중하시는지 자신의 피를 값으로 주어 저를 살려내셨습니다. 이 큰 사랑을 우리가 수없이 고백하는데 아버지, 이 사랑에 합당한 삶, 이 큰 사랑 받았으니 이 사랑에 반응하는 성숙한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겼듯 나 같은 죄인을 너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 말씀하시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시고 너는 종이 아니라 나의 친구라 말씀하시고 사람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말씀하시고 저희 같은 것들을 친구 삼아주시고 십자가에서 생명 주어 살려내셨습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알고 선포하고 고백하고 찬양하는데 하나님, 우리 삶에서는 나는 이 사랑을 받은 자 같지 않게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혹이라도 실족하게 하는 죄에 빠지지 않는지 자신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이 나를 존중했듯 서로가 존중하는, 특별히 교회 안에 연약한 자들을 존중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와 같은 삶을 통하여 내가 믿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저께 제가 투표하러 갔다가 오랜만에 선교사님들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좋을 때는 참 좋은데 상대방이 실수했을 때 그때 정말 사랑이 필요한데 왜 사랑하지 못할까 하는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정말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나와 마음이 같은 사람, 좋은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연약한 자들을 사랑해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누군가가 실수했을 때, 죄를 지었을 때, 또 허물이 보일 때, 그때 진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작동할 때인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지 않고 누군가를 살려내는 그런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무엇이 문제인가를 진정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를 존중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도 이렇게 이념으로 나누어져서 갈등하는 민족이 아니라 예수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믿음이 어떤 믿음이 되어야 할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존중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을 존중히 여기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기까지 사랑하신 냄새나는 죄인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 도저히 그 당시 품을 수 없는 사람들을 품어주신 예수님, 그 마음의 100분의 1을 1000분의 1로 본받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과 우리의 손과 발과 우리의 입술이 누군가를 살려내고 누군가를 품어주고 누군가를 존중하는 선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꾸만 우리들이 자기가 나는 의로운 것처럼 정죄하고 판단하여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상처를 주고 실족하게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 되어야 될지 주님의 마음을 본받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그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서 오히려 하나님 우리 믿음이 어린아이 같고 세상에서 멸시받고 천대받고 존중받지 못하는 자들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이 진짜로 작동되어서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을 안아주고 품어주어 우리의 삶을 통해 내가 믿는 예수를 증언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정말 믿음이 뭔지, 어떤 것이 진짜 믿음인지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주님이 우리 인간을 바라보는 그 마음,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마음, 고멜 같은 죄인을 품어주고 또 품어주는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마음에 되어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정말 믿음 가운데 서로 존중히 여기고 결정적일 때 용서하고 품어주는 정말 우리의 믿음이 살아 작동하는 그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정죄하며 사람을 비판하며 실족하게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진짜 믿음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정말 살아 역사하는 믿음, 아버지가 기뻐하는 믿음, 우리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뭐가 뭔지 믿음인지, 내 믿음이 어떻게 살아 역사해야 될지 깨닫는 저희가 되어서 삶 속에 실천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깨달음이 실제 삶에 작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